여하시 화상에 가풍인 있고 노승유배 고성문하라. 노승이 귀가 오더니 큰 소리로 물어라. 이 말은 저 중국의 유명한 조주 스님한테 한 스님이 묻기를 여하시 조사의 가풍입니까? 노승입의 고성문하라. 노승이 귀가 어두니 큰 소리로 물어라. 그러니까 그 스님이 또 재차 물으니까 이 문화가풍 아각식 이 가풍이라. 너는 나에게 가풍을 물었지만 나는 너 가풍을 알겠노라. 제가 5월 법문에는 조주스님한테 여하시 조사의 가풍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내무일물이요 외무소구다. 안으로는 한 물건도 없고 밖으로는 구할 바가 없다 했고, 6월 법문에는 여하시 화상의 가풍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망망우주 불무수로다. 망망한 우주에 부처님이 헤아릴 수가 없다. 오늘 7월 법문에는 노승입에 고성문하라. 노승이 귀가 어두니 큰 소리로 물어라. 이 세 마디 속에 우리 불교의 중도사상 모든 진리를 이 속에 다 잡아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조주 스님이 간단 명료하게 이 가풍을, 이 진리를 표현한 거예요. 심즉 불이요, 불즉 각이요, 각즉 중도란 말이요. 어떤 것이 불교냐? 심즉 불이요, 불즉 각이요, 각즉 중도라. 깨달은 중도란 뭐냐? 쌍자 쌍조, 차조 동시를 중도라 한단 말이에요. 이 중도 사상이 이 세 마디 속에 다 들어있다. 이 얼마나 엄청나게 중요한 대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뭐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으려마는 이 4월 법문부터 내가 이 중요한 법문을 지금 할 거예요. 이 시리즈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럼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중생을 교화했느냐? 이 보살행을 하면서 좋은 일 하면서 깨치게 하는 방법이라. 지난번 돈오돈수 돈오점수를 얘기했는데 혹 이해가 부족한 분을 위해서 제가 다시 말씀드린다면, 이 돈오돈수가 옳다, 돈오점수가 옳다고 서로 이게 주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실제 부처님께서는 돈오돈수도 주장했고 돈오점수도 주장했고 점수 돈오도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부처님께서는 원만구족이라 다 갖춰 있는 것이 바로 돈오돈수라. 그러나 이 보살행을 해가지고 점점이 깨친 것, 점수 돈오로 또 이 부처님 말씀했던 것을 여러분이 아주 소중히 여기고, 아주 오늘 이 더운데 다 모두 피석하고 모두 편하게 지낼 텐데 법회 참석한 거 보면 여러분들은 보통 분들이 아닙니다. 자든지 이 법회가 결코 헛되지 않기 위해서도 여러분께서 기필코 깨쳐야 되겠단 말이요. 금생에 미명심하면 적수도 야난소라. 금생에 이 마음을 밝히지 못하면 방울물도 녹이기 어려워. 전부 시은이라. 내게 없어 하나도. 그러나 이 공부하면은 만냥 황금도 역소득이다. 만냥 황금도 내가 다 녹여낼 수 있단 말이요. 이보다 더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복습한 의미에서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이 부처님의 이 52위 이것은 반드시 성녀가 성속을 막론하고 외워야 될 부분입니다. 외우고 그 다음에 이해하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실천에 옮기면 바로 우리가 깨치고 좋은 일이란 말이에요. 이거 뭐 좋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근데 여러분 기억하신가 몰라. 처음 오신 분도 있고 뭐 한 번도 안 빠진 분도 계시겠지만 그냥 어느 법회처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다 그라. 그래서 내가 설명은 다 할 수가 없지만은 시간 관계상 우선 외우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10가지 믿음을 다 외우시는 분이 있어요? 첫째는 뭐라겠어요? 신심, 염심, 정진심, 해심, 정심, 불태심, 호법심, 회향심, 계심, 원심 아니요? 근데 이 다섯 번째 이 정심은 정할 정자입니다. 또 정심이 나오는데 거기 정심은 바를 정자고 여기는 정할 정자 정심이요. 그 다음에 이제 10가지 머무른 것은 발심주, 치지주, 수행주, 생기주 이까지를 입성태라 성인의 경계에 들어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 구족방편주, 이제 여섯 번째가 정심주인데 여기 정심은 이제 바를 정자 정심이요. 일곱 번째가 불태주, 동진주까지를 이제 장양성태라 해서 어머니 뱃속에서 우리가 비육한데 그런 거예요. 크는 과정이라. 아홉 번째가 법왕자주가 이제 출태예요. 이제 어머니 뱃속에 나오듯이 이제 성인이 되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 바로 나왔다고 우리가 사람 구실한 건 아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그 어머니 젖을 먹고 밥 먹고 이제 크지 않아? 근데 이제 나올 때가 이제 법왕자주고 이제 열 번째가 관정주인데 머리에 이제 다른 종교로 말하면 세례와 같아. 이제 물을 뿌리고 이게 이제 숙이란 말이에요. 사람으로 이제 성인으로 인정해줘. 그러나 어린애가 성인 구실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인이 되게 하는 10가지 행위요. 이 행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우리가 이걸 첫째는 외우고 여러분이 이해하고 몸소 실천해야 이제 깨치는 거예요. 아주 쉬우면서도 좋은 일이라. 그러니까 이걸 엄청난 중요한 것인데 이걸 가벼이 여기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10가지 행 중에 첫 번째가 그 환희행이야. 환희가 뭐예요? 기쁘단 말이에요. 썩내고 괴로워하지 마라. 세상을 즐겁게 살지 왜 괴로워하냔 말이요. 요새 웃는 운동하지? 웃기만 해도 뭐 엔돌핀 나오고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근데 이건 이제 주의할 거 있어. 아니, 좋은 일 해갖고 웃어야지. 남, 안 좋은 거 보고도 웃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선 이 환희행위 나만 즐거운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즐거워야 돼. 그런 다른 사람은 괴로운데 나 혼자 웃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도 즐겁게 하고 나도 기쁘고 나도 기뻐야 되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환희행을 해야 되겠고, 두 번째는 기쁘기만 해서는 안 되는 거다. 이익 돼야지. 이익이 없으면 안 돼. 여러분 세상살이 이익이 없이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익해야 돼. 넉넉한 이익이 있어야 돼. 기쁘고 그 다음에 나만 즐거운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즐겁고 나만 이로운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이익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요익행. 세 번째는 무진한행. 썩낸다든가 한 맺히게 해서는 안 돼. 한스럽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썽을 내게 하고, 어? 썩, 본인도 안 좋지만 옆에 보고 듣는 사람도 안 좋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나를 모욕을 하고 괴로운 일들에도 썩내지 마세요. 엄청나게 안 좋구만. 그건 보살이 아니야. 그러니까 썩내지 말자 말이야. 이후로는 절대로. 그 다음에 남 한스럽게 해서 안 되잖아요.
자기 팔자 한탄하고 그러지 마세요. 인생 난득이요 불법 난복이라. 사람 법 만나기 어렵고 부처님 법 만나기 어렵고 정법까지 만나서 얼마나 다행스럽냔 말이요. 항상 좋게 생각해. 좋은 말하고 좋은 생각할지언정 나쁜 말하고 나쁜 생각은 듣지도 말고 보지도 마라 그라. 이후로는 그래서 이 무진한행, 그 다음에 거기 작심생활을 거기 끝나는 게 아니라 무진행 다 한 번 없이 하단 말이야. 깨칠 때까지 계속 해야지 조금 하다가 그냥 말아버리고 그러지 해서는 안 되겠다 그라. 그래 다섯 번째는 이치난행이라 해가지고 어리석고 혼란스러운 것으로부터 떠나야 돼. 이 어리석은 것이 있기 때문에 못 이렇게 허우적거려. 지혜스럽지 못하거든. 탐진치 삼독 중에 욕심내고 썩낸 것보다 더 나쁜 것이 어리석은 거구만. 어? 이 어리석고 또 나만 혼란스러운 게 다른 사람까지 혼란스럽게 해갖고 전쟁을 일으키고 뭐 어디 그러지 않아? 이거 뭐 어디 어리석어서 그래. 그것으로부터 떠나란 말이야. 다시 말하면 그러지 마라 그라. 여섯 번째는 선연행이라 해서 착한 것이 드러나게 해야 돼. 우리가 감추갖고 좋은 것도 좋지만 드러내도 착한 것은 좋아. 참 모든 사람들이 보게 하는 것도 좋단 말이요. 착한 것이 드러나게. 이 정도 들어가면 그 좋은 것을 드러내도 괜찮아. 그래 놓고 이제 일곱 번째는 무착행이라. 거기서 그렇게 집착하면 안 돼. 내가 착한 일 했다. 그런 상도 가져서는 안 된단 말이야. 선행을 하되 결국 내가 깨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거기에 집착해버리면 안 되니까 무착행이라 그래. 에? 내가 아까 같이 여섯 가지를 해온 과정을 거기에 집착하지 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존중행. 부처님이나 부모님은 존경하고 나와 같거나 내 밑에 사람은 존중해줘야 돼. 여러분 아이들도 존중해줘야지. 그냥 막 종아리 때리고 말 안 듣는다고 그냥 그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가 신세 망쳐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틀 속에 자식을 길르지 마란 말이에요. 지혜가 없으니까 운다고 두드려 패고 말 안 듣는다고 때리고 그래가 그냥 가가 삐딱하게 가버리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아들, 딸은 어머니한테 있구만. 훌륭한 남편은 아내한테 있고. 그 여러분이 관세음보살이 돼가지고 이후부터는 절대로 아이들 때리지 마세요. 아주 안 좋구만. 나무래도 안 돼, 썩내도 안 되고. 나 이 텔레비에 아주 훌륭한 의사를 한번 봤구만. 밤 12시경인데 잠이 안 오니까 뭐 한번 한국하고 틀어봤더니 아이 의사가 아주 훌륭한 의사 같더라니까.
자기 정신과 의사인데 온갖 사람이 다 찾아온대. 뭐 소화가 안 되는다도 뭐 신경성이 어떻다는 거 온갖 오는데 물어보면 기분 좋을 때는 소화가 잘 되는데 기분 나쁘면 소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찾더라는 거예요. 병이라고 생각하고 온 것이 그 병이라는 거예요. 그 양반이 내 법문을 들었는지 <laughs> 한 소식 했는지, 에? 병이라고 생각한 그게 병이라는 거예요. 병이 없어요. 병이 없어. 없는데 병을 만든다. 모두. 쓸데없는 걱정하고. 그리고 하는 말이 자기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어떤 사귄 여자가 있어가지고 데리고 와서 그 부모님 허락을 맡으려고 하니까 나는 너를 믿는다. 부모가 그 얘기가 하면서 울더라니까 울어. 어머니가 나를, 아버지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믿어준 거야. 얼마나 속이 상해도 이혼도 안 하고 더 잘 산다더라니까. 부모님 생각에서. 내가 선택한 거 나를 부모님이 이렇게 믿어주는데 내가 실망을 해서 되겠나 말이요. 지금도 눈물 난다고 눈물을 흘리더라니까. 여러분, 이 믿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녀들한테 다른 말 할 거 없어. 나는 널 믿는데. 공부해라 그러지 말어. 공부하라면 막 지긋지긋하고 막. 그러니까 나는 너 믿는다. 이건 공부하는 것보다도 인생살이 큰 지표가 됩니다. 더 열심히 했다 하더라니까. 친구끼리라도 나 믿는다. 이 믿음은 저 모든 종교가 이 믿음을 으뜸으로 하는데 특히 불교는 믿음이 첫 번째예요. 그래서 신심이라. 신은 바로 십지까지도 의심이 있답니다. 초지부터 성혜인데 십지도 의심이 있다는 거예요. 부처님이 경제가에 바로 믿는답니다. 이게 얼마나 믿음이 중요한가 아시겠죠? 우리 서로 믿는 운동합시다. 내 자신도 믿고 부처님도 믿고 남편도 믿고 아내도 믿고 모든 사람을 믿자 말이에요. 내 몸처럼. 어? 근데 자신도 안 믿는 사람이 있어. 이 믿음은 깨달음에 비례하고 선악에 비례합니다. 악할수록 믿음이 없고 어리석을수록 믿음이 없어. 그래서 이 믿는 운동을 하자. 그라 이렇게 존중한 거. 절대로 남 무시하고 그러지 마세요. 벼슬이 높다고 벼슬이 낮은 사람 무시한다든가, 잘 산다고 못 산 사람 무시한다든가, 가난한 사람 못생겼다고 무시한다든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겠다. 그라. 에이? 모든 미물의 짐승도 우리 존경해줘. 그러면 가는 말에 고하야? 그 진리요. 보이는 것은 나의 모습이고 들리는 건 전부 내 소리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 병도 없어지고 즐거워요. 모든 사람 존경하고 그래서 존중하고. 이제 아홉 번째는 선법 행위다. 우리가 악법도 법이요. 그래 착한 법을 행해야지 나쁜 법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떤 것이 착한 것이냐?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그런 것이 착한 행위야. 착한 법을 행하자. 그래, 10번째는 진실행인데, 여러분 진실이란 말 뜻을 혹 아시는가? 진실이란 무슨 뜻이요? 에? 내가 여러 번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이것도 지대로 아는 사람이 없더라니까. 혹 우리 여기는 수준이 높으니까 알랑가 몰라. 진실행, 참진짜 일매실자, 진실행이라는 말 무슨 말이요? 에? 크게 얘기. 어? 이라니까 대답하기 어려울 거예요. 세상에 진실이란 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겠어. 국민학생도 다 알지. 그런데 막상 깊이 들어가면 이게 한경이었구만. 진실을 하니까 뭐 참된 것이 진실이고 거짓 없는 것이 진실이라더라고. 그거는 50점밖에 못 줘. 어? 거짓 없이 참된 것이 진이고 실이라고 하는 것은 열매 실자 아니요? 그러니까 진이 뿌리, 나무, 곡식에 말하면 뿌리와 줄기라면 실은 열매요. 열매 없는 진은 못 쓰고요. 아무리 참된다 하더라도 결과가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예요. 결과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참되지 않고 결과만 좋다. 이거 못 쓰잖아요. 돈을 벌 때 수단 방법을 안 갈고 돈 벌면 쓰겠어 못 쓰겠어? 우리가 돈 버는 거 위해서 농사 짓고 돈 벌기 위해서 장사한다면 수단 방법을 안 갈고 돈 벌어서는 안 되잖아요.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진실되게 해서 벌어야지. 또 아무리 진실되게 참되게 해도 돈 못 벌으면 헛일 아니요. 농사 지가지고 열매 없으면 헛일 아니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되 시작도 생각도 줘야 되고 결과도 좋아야 된단 말이요. 참되되 반드시 실이 있어야 되고, 실되되 진이 없는 실은 못 쓴다고 말이요. 그걸 생각해서 하지 남 마음 아프게 참되게 고지고식대로 해갖고 저도 안 좋고 남도 안 좋은 그런 행을 하지 말란 말이요. 알았죠? 우리가 진실된 행을 하려면 참되고 결과도 좋아야 된다. 이제 그 구체적인 것으로서 내 팔정도를 얘기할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가 내가 이제 사상산 얘기했죠. 오늘은 이 팔정도 8가지 바른 그 행위인데, 첫째는 정견이라. 이 바로 본다는 것은 바로 안다는 말이요. 바로 안다는 건 바로 깨친단 말이라. 이 정견을 얻기 위해서 나머지 7가지가 필요하구만. 그러니까 어떻게 봐야 우리가 바로 보냐? 깨치지 않고서는 정견이 안 돼.